공사상은 내 자신 스스로 하는 게 공사상이고, 어? 연기법은 내 자신이 스스로 못하기 때문에 옆에서 해줘야 돼, 연기를. 손바닥 치는 식으로. 그래서 콩도 사람이 심어줘야 매년 콩이 나오는 거지. 심어주질 않으면 콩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이걸 연기사상이라고 그래. 알았어요? 네. 그런데 사람들이 말귀를 못 알아듣으면 뭐해? 그거 가지고 요새 밥 먹고 들어앉았으면은 세상이 뭐 좋아질 것 같지만은 죽음이 가까우고 인생이 끝나는 시기가 가까우고 있는 거야. 자기 인생이. 끝나버리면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담배 연기에서 사라져버리는 게 인간이다.
네.